한 고등학교 졸업한 졸업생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저 신학교 가겠습니다. 추천서 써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추천서를 써줬죠. 장로회 신학대학 학부 추천서를 써줬습니다. 보기 좋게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방신학대학을 가겠습니다. 추천서를 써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에 저는 그렇게 하지 말고 후기 일반 대학을 가자, 한남대를 가자 해서 기독교 교육학과를 추천을 해주었습니다. 기독교 교육학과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졸업을 했습니다. 장신대 신대원을 시험을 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떨어졌네요. 두 번째 또 봤습니다. 또 떨어졌네요. 세 번, 네 번 계속 떨어졌습니다. 제가 그 학생에게 나이가 얼마야? 라고 물었습니다. 예, 저 30살입니다. 아, 그래? 아직 많이 남아있어. 그렇게 목사가 바쁜 거 아니야. 아직 시간은 남아있어. 그래, 오수도 좋다. 다시 장신대 신대원을 시험을 치자 라고 해서 추천을 해줬습니다. 오수를 했습니다. 이제 오수를 하는 동안에 성경 박사가 되어가지고 졸졸졸 모든 것 다 외워가지고 장신대 신대원을 멋지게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서울의 한 교회에서 전임 전도사로 일하고 있고 또 예쁜 색시도 얻어가지고 딸도 낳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 학생 네 번씩이나 떨어질 때 얼마나 좌절했겠습니까? 그러나 지지해주고 힘을 줄 때 다시 일어서서 그에게 희망이 있었습니다. 소망이 있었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생의 삶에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 귀인을 만나는 것 꼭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 바로 이 모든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고 꼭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홀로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고향과 사회에서 왕따를 시켜 홀로 되게 만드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브라함을 그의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잘 먹고 살게 해 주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뿐만 아니라 하란으로 가라 해서 하란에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가지고 그곳에서 열심히 목축을 하면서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이 하란에서도 떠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걸어서 걸어서 조카 롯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힘들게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이제 조금 가축이 번성해가지고 먹고 살려니 했더니 이번에는 함께 왔던 조카 롯을 떼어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홀로 두게 만드셨을까요? 왜 아브라함을 외톨이로 살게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이 좀 쉬엄쉬엄 살면 안 좋았을까요? 아브라함이 좀 평화를 누리면 안 됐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아브라함을 홀로 되게 만들어 주셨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 14절 말씀에 그리고 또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아도 홀로 되어 외로운데 동서남북을 바라보다가 저 동북쪽 아버지가 묻혔던 땅, 하란 땅을 바라보면 더 외톨이가 되어서 아주 쓸쓸하고 외로웠을 텐데 왜 아버지가 계시는 그리고 어머님께서 묻히셨던 이 하란 땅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아버지, 어머니 생각나도 가지도 못하고 뵙지도 못할 아브라함은 홀로 되어 더욱더 서러웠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제가 작년에 우리 교회에 와서 한 성도님 가정을 심방을 하는데 그 성도님께서는 이렇게 저에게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자신은 저 이북의 흥남 위의 함흥 출신이랍니다. 그런데 6.25 사변 일사후퇴 때 흥남에서 출발하는 LST 배를 타고 저 부산의 국제시장까지 갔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통일되면 내가 다시 빠르게 고향으로 올라가야 되겠다 싶어서 저 속초로 올라가던 중에 이 영덕 강구에서 예쁜 아가씨를 만나가지고 가다가 여기 주저앉아서 오늘까지 살고 있습니다 라고 말한 집사님이셨습니다. 집사님은 여기 와서 사는데 해마다 아주 마음이 울적할 때가 있답니다. 바로 그때는 추석과 설이랍니다. 아버님 어머님과 살아계신 어머님 아버님과 헤어져서 나 혼자 뚝 떨어져서 남으로 왔는데 그 살아계셨던 어머님 아버님을 보고 싶어서 얼마나 마음이 울적했었던가. 그때마다 강구의 저 바닷가 등대 앞으로 가서 그 등대를 바라보면서 먼 동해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손으로 그 바닷물로 손을 씻으면서 나는 살아서 고향으로 가지를 못하지만 너의 물, 바닷물은 언젠가 바로 이 흥남 앞바다 고향 앞에까지 갈 것이 아닌가. 손을 바닷물에 씻으면서 마음을 달래면서 울적할 때마다 바로 이 등대 앞에 나아가서 마음을 달래면서 돌아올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람도 동서남북을 보아도 그리는 고향에 갈 수가 없어 외롭고 서러워 한숨을 쉬며 울적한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울적한 아브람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런데 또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홀로 된 아브라함에게 왜 베델의 높은 산에서 네가 보이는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 땅을 내게 줄 뿐만 아니라 영원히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너의 자손은 티끌과 같이 번성하게 하겠다. 그러면서 또 종횡무진 너가 이 땅을 밟고 다니라. 이 너가 밟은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하셨을까요? 바로 이 언약했던 약속의 땅, 이곳은 이스라엘 광야의 척박한 땅 아닙니까?
차라리 아브라함을 저 하란 땅, 유프라테스 강 유역에 있어서의 아주 물 좋은 땅에서 농사짓고 살라 그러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아예 근본적으로 이 아브라함을 저 갈대아 우르 아주 기름진 땅에서 불러오지를 말고 그곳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가축을 키우면서 살라고 했으면 더욱더 아브라함에게 편안한 길이었을 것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하란에서 머물러 살겠다라고 하던 조카 롯까지 겨우 얼려서 이 가나안 땅까지 데리고 왔는데 왜 조카 롯을 저 소돔 땅으로 보내버리셨는가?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종횡무진 이 땅을 밟으라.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꼭 아브라함만 필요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또 꼭 주고 싶은 것이 계셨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더욱더 기합을 빡 넣어가지고 얼찬시키려고 했을까요? 왜 이렇게 아브라함만 철저하게 외톨이가 되게 하시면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음성만 듣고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 왔었습니다. 이주해 왔는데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 땅이 깜깜했습니다. 그러면서 외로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린 조카 롯까지 멀리 떠나 가버릴 때에 외로움은 더했습니다. 인생에 먹구름이 쌓였습니다. 위로자가 없었습니다. 빛이 깜깜했습니다. 인도자가 없었습니다. 친구도 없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순종한 순둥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더 외롭게 외롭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외로운 이 아브라함에게 인생의 최대의 위로자가 누구인가? 너의 어머니도 아니다. 너의 아버지도 아니다. 조카 롯도 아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전능자 하나님만이 너의 인생의 최대의 위로자이시다. 바로 이것을 산 위에서 말씀하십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인생이 깜깜할 때에 빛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은 오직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인도자이시다. 바로 이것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외로운 아브라함, 너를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너를 인도해 주시고 너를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미래가 불확실할 때에 아브라함 인생의 빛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베델에 오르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모든 땅들을 바라보시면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시겠다라고 언약해 주셨습니다. 참된 위로자는 하나님이시여. 참된 축복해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여호와 하나님만이 너의 인생을 인도해 주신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바로 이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위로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 행여 여러분들 좌절하신 분들 계십니까? 낙심하신 분들 계십니까? 나이가 들어 외로우신 분들 계십니까? 연세가 들어 친구도 다 떠나가 찾아줄 사람 없는 외로운 길을 걸어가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좌절하신 분이 계십니까? 병들어 아픈 분이 계십니까? 오직 우리의 인생의 길에 위로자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위로자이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외로울 때 찾아와 주시고 쓸쓸할 때 찾아와 위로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코로나로 말미암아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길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위해 찾아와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 위로자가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윗, 그는 골리앗을 물리치고 모든 국민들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때에 아주 힘이 있었습니다. 더 훌륭하고 더 좋은 잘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여인들은 전부 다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우쭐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다윗은 골리앗을 죽인 후에 더욱더 고통이 심했습니다. 외로웠습니다. 사울 왕이 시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함께 라마 나욧에 살 때에, 같이 사울 임금님 궁궐에 살 때에 사울 임금님은 수금을 타고 있는 다윗에게 창을 던집니다. 잠자고 있는 바로 이 침대까지 와가지고 칼로 내리칩니다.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그때부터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피난을 갑니다. 라마 나욧 롯 땅으로, 그러면서 또 아둘람으로, 모압 미스베로, 헤렛 수풀로, 그일라로 이리저리 떠나갑니다. 십광야로, 엔게디로. 그러면서 갈멜 하길라산까지 도망가고 또 피난가고 또 피난가고 죽을 고비고비를 겪지 않습니까? 그때에 엔게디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사울 임금님이 다윗을 잡으러 온다라고 할 때에 바로 이 다윗은 엔게디 동굴로 숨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임금님이 다윗을 잡으려다가 뒤가 마려웠던 모양입니다. 다윗이 숨어있던 굴로 들어왔습니다. 그때에 다윗의 많은 신하들이 지금 사울 왕이 똑같은 굴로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을 죽이라라고 다윗 당신의 손에 붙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찔러서 죽여버리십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결코 죽이지 말라, 손대지 말라, 왕에 손대지 말라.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라라고 하면서 옷자락만 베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사울을 향하여 외쳤습니다. 사울 왕이시여, 왜 당신은 오늘날 개 쫓듯이 쫓아다니십니까? 날 잡으려 하십니까? 여기 당신의 옷자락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나에게 붙이셨으나 나는 당신의 생명을 조금도 해하지를 아니했습니다. 왜 나를 죽이려 합니까? 라고 외쳤던 다윗이었습니다. 그 비슷한 것이 또 하길라산에서도 있었지 않습니까? 사울 임금님이 그의 군대 장관 아브넬과 함께 이 너무너무 다윗을 쫓다가 피곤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우물가에서 아주 누워서 쉬고 있습니다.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에 이곳은 사막 광야였기 때문에 물이 아무 데서 나지를 않았습니다. 다윗이 목말랐습니다. 다윗을 따르는 사람도 목말랐습니다. 이 물을 뜨러 가야 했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아히멜렉과 아비새에게 나를 따르라, 물 뜨러 가자라고 물을 뜨러 내려왔습니다. 사울왕 군대장관 아브넬 곤하게 사울 임금님도 자고 있는데 그 곁에서 잠에 떨어졌습니다. 그때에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저 사울 눈 감고 그냥 창으로 내리쳐버리십시다. 찔러버리십시다. 손대지 말라 라고 하면서 사울 왕의 창과 물병만 가지고 떠나옵니다.
이렇듯 다윗은 또 사울을 살려줍니다. 다윗은 사울 임금님이 다윗을 해하려고 할 때에 죽을 고비고비를 지납니다. 힘들었습니다. 지쳤습니다. 더 갈 곳도 없었습니다. 원수의 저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까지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런 죽을 고비고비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것은 주의 막대기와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 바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 탈북자 연규진 전도사님께서 이러한 간증을 해옵니다. 자신은 북한 보위부 출신이랍니다. 그런데 보위부에 있으면서 아버지 성분 좋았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후에 무척 힘들었습니다. 고난의 행군 1995년이 지났습니다. 그때 먹고 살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국경에서 밀수를 하자 해가지고 자기 이모부와 함께 밀수를 하다가 잡혔습니다. 그래 교화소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감옥에서 교화 몇 년 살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저기 탈북을 해서 중국으로 가서 삽시다 해가지고 저 백두산에서 대홍단을 넘어서 중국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산속 깊은 곳에 살림집이 한 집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먹여줬습니다. 주인은 영접해 줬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2, 3일 같이 살면서 후한 대접을 해줬습니다. 주인은 자기는 저 도시에 나가면서 잠시 갔다 오겠다 하면서 소도 많고 또 곡식들도 많았는데 이걸 자기한테 전부 다 맡겨두고 도시로 내려갔습니다. 그때에 주인이 내려가고 없는 이 빈집에 묘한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 소들을 전부 다 묶어가지고 가지고 가버릴까? 아니면 이 곡식들을 전부 다 짊어지고 도망가버릴까? 묘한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도 아니다. 주인이 이렇게 나에게 후하게 해주는데 그럴 수는 없지 하면서 소에 여물을 주고 소죽을 쏘셨습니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주인 오기 전에 북한에서 도둑놈, 가족 도둑놈들이 들어왔습니다. 3명이 들어왔는데 이 곡식을 털어가지고 전부 다 메고 저 산 위로 올라갑니다. 보위부 출신이라 혼자였지만 날렵하게 달려갔습니다. 세 사람을 어떻게 제압을 할까 해가지고 세 사람을 다 제압을 했습니다. 꽁꽁 묶어가지고 광에다가 쳐넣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주인 올 때까지 기다렸지 않습니까? 주인이 올라왔습니다. 주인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주인에게 얘기를 할 때 주인이 깜짝 놀라면서 과연 네가 사람이냐 말이야 라고 오히려 자기를 혼내줬습니다. 칭찬받으려고 했는데 자기를 혼내줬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을 구하러 왔는데 먹을 것 주지도 않고 광에다가 굶어서 이렇게 묵혀놨느냐 말이야. 네가 사람이냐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오히려 먹을 것을 주고 또 싸서 주어서 보냈습니다. 나중에 이 주인을 알았습니다. 여기에 주인은 살려고 온 것이 아니라 북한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탈북한 사람, 그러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러한 사람들에게 안내를 하기 위해서, 탈북자들을 안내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바로 이곳에 와서 생활하고 있는 평신도 선교사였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분에게 너무너무 생활 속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도를 했습니다. 찬양을 따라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성경을 읽는데 성경이 읽어져요. 주인이 그것을 보더니 당신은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심양의 신학원에 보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열심히 성경 읽고 기도하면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신학원을 졸업해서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사명을 제게 주셨습니다. 모세 내 백성을 구원하라 라고 말씀을 주셨듯이 내 백성 북한에 가가지고 내 백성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 사명을 받도록 대홍단의 주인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심양의 신학교를 가게 해주셨습니다. 성경책을 짊어지고 다시 저 청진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 청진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도록 지하교에서 일하게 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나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죽음의 골짜기 속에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북한 지하교회에 사역하시는 전도사님을 지켜주시고 북한 땅에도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날이 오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홀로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지켜주셨습니다. 오늘 코로나보다 IMF보다 더 힘든 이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 가장 외로울 때에 지켜주셨듯이 오늘 IMF보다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모든 성도들, 그리고 우리 강구교회 성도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인도해 주심이 오늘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과 또한 우리 한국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들, 북에 있는 백성들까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